안녕하세요, 아일입니다. 오늘은 심즈4 기간 한정 무료 제공을 기념해서 심즈를 처음으로 플레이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새 게임을 눌러 게임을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사람, 심, 그리고 왼쪽의 설정 창인데요.
Sarpava Chorg.
다이아몬드, 플럼밥을 눌러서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이 창에서는 남성, 여성뿐만 아니라 맞춤 성별 설정, 그리고 연령대와
Zarzuya. Dag.
걸음걸이, 목소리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Chobaba Harfine.
Redishay Yix.
커다란 육각형이 야망이라고 하는 심 인생의 목표를 고를 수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는 게임팩이나 확장팩을 구매해야만 선택할 수 있는 야망도 있습니다. 작은 육각형은 심의 특성이에요. 감정, 취미, 라이프스타일, 사교로 분류되어 있는데 한 가지 항목에서 전부 다 선택을 해도 되고 골고루 골라도 됩니다.
Imbo Bange.
이제 심을 볼까요? 클릭하지 않고 머리에 마우스를 올려봅니다. 플러스 모양의 화살표가 보이실 거예요. 가로, 세로로 모양을 조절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머리를 꾹 누른 상태로 마우스를 위, 아래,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여 보세요.
<laughs>
슝슝. 머리에서 바로 아래로 내려오면 목입니다. 목은 양 옆으로만 화살표가 표시되어 있죠. 두껍거나 얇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다른 신체 부위도 똑같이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이 화살표를 눌러서 심의 방향을 바꾸거나 마우스 오른쪽 키를 꾹 누르고 마우스를 움직여서 방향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심의 몸통을 눌러봅니다. 왼쪽의 슬라이더로 근육량과
Barange.
지방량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Whoa, Ben.
몸이라고 되어 있는 아이콘을 눌러서 이미 만들어져 있는 체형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피부색도 바꿀 수가 있고 문신도 할 수 있습니다. 옷을 입히기 전에 얼굴을 먼저 설정해 볼까요? 심의 얼굴을 클릭해 주세요. 가장 위에 있는 얼굴 아이콘을 누르면 마찬가지로 피부색을 고르거나 이미 저장되어 있는 얼굴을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혹시 처음으로 돌아가고 싶다 싶으면 아래쪽에 있는 실행 취소를 클릭해 주세요. 쭉쭉 뒤로 넘어갈 수가 있고요.
저장되어 있는 얼굴이 아닌 내 스스로 꾸미고 싶다면 눈, 눈썹, 두상, 뺨, 바꾸고 싶은 부위를 눌러서 한 번 더 더블 클릭해서 세부 조정도 가능합니다. 코도 마찬가지로 콧볼을 넓히거나 줄이거나 눈 크기도 줄이거나 키울 수 있고요. 눈썹 모양뿐만 아니라 각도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혹시나 심의 얼굴을 만드는데 머리가 걸리적거릴 수가 있는데 머리 모양에서 X를 눌러서 없앤 다음에 꾸미는 것도 추천합니다. 얼굴이 좀 더 들어가게 나오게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얼굴 탭으로 들어가서 피부 특징, 선택한 피부 특징을 없애고 싶다면 X를, 전체를 없애고 싶다면 피부 특징에 X를 눌러 없애줍니다. 치아까지 설정을 했다면 머리 모양으로 넘어갑니다. 마음에 드는 항목에 들어가 머리와 머리색을 바꿔주세요. 이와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항목도 취향껏 꾸며봅니다. 이제 옷을 입혀볼까요? 마우스 휠을 사용해서 심의 상반신이 보인다면 몸통을 눌러주세요. 몸은 설정을 다 했으니까 토탈 스타일을 들어가 봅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꾸며놓은 옷을 그대로 입는 기능이에요. 색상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Uh-huh. Garnouche. <laughs>
다음은 상의. 블라우스, 재킷, 티셔츠, 스웨터, 탱크 등등 원하는 항목에 들어가서 옷을 골라봅니다. 옷 밑에 있는 알록달록한 색깔을 누르면 옷의 색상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만약 도저히 무슨 옷을 입어야 할지 모르겠다면 주사위를 눌러서 랜덤으로 옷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방금 전 옷! 그게 좋겠다 싶다면 마찬가지로 실행 취소를 눌러줍니다. 전신은 우선 넘어가고 하의로 넘어갈게요. 바지가 인사하면 하의. 상의, 하의, 액세서리, 신발까지 정해줍니다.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X로 아이템을 지워줍니다. 지금 이 옷은 심들이 가장 많이 입고 다니는 평상복으로 지정이 됩니다. 위쪽에 세모를 누르면 1과 플러스가 나오는데요. 플러스를 눌러서 또 다른 평상복을 지정할 수가 있어요. 이번에는 2를 클릭하고 전신. 이 옷이 평상복 2번으로 지정됩니다. 최대 5까지 늘릴 수가 있어요. 지울 때는 이렇게. 이와 같은 방법으로 다른 옷들도 설정해줍니다.
특성은 게임 플레이가 시작되면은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신중하게 골라주세요. 안녕, 내 이름은 을 눌러서 이름까지 정해준다면 플레이 준비 완료! 게임 시작! 입주할 마을을 골라봅시다. 마을을 충분히 보고 지구본을 눌러서 다른 마을도 살펴볼 수 있어요. 첫 시작은 빈 부지보다는 집이 지어진 곳이 플레이하기 편합니다. 저는 이 집으로 들어가 볼게요. 가구 있음으로. 로딩에 나오는 이 글들은 플레이 팁이기 때문에 한 번쯤 읽어두면 좋습니다. 마우스 휠로 축소, 확대, 마우스 오른쪽을 꾹 누르고 마우스를 움직이면 화면을 돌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키보드 방향키 또는 WASD로 화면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집에 있는 아무 사물을 클릭해서 한번 상호작용을 해볼게요. 심이 뚜벅뚜벅 걸어가죠? 방향키로 직접 심을 따라가도 되지만 여기 있는 작은 초상화, 마우스 오른쪽으로 클릭하면 심 옆에 비디오 카메라 같은 표시가 생깁니다. 이 상태에서 다른 상호작용을 해봅시다. 카메라가 심을 따라다니게 됩니다. 편하죠? 천천히 UI를 살펴볼까요? 왼쪽, 중앙, 오른쪽, 오른쪽 위. 많은 것들이 보이는데 중앙을 먼저 보겠습니다. 시간 조절기입니다. 일시 중지, 일반, 고속, 초고속. 심즈 속 시간을 멈추거나 빠르게 가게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일시 중지로 해놓을게요. 카메라 렌즈, 카메라 옵션을 누르면 스크린샷, 동영상 촬영이 가능합니다. 옆에 적혀있는 영어나 숫자는 단축키인데요. 자주 사용하는 기능의 단축키는 외워두면 좋겠죠? 왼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심은 지금 행복하대요. 고독한 늑대, 외톨이 특성 때문에. 이렇게 네모창으로 나오는 게 moodlet이라고 하는 심의 감정입니다. 바로 아래는 가족 재산. 집 모양을 누르면 집의 중앙으로 이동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기능은 거의 사용하지 않아요. 휴대폰을 눌러봅시다. 사교! 소셜 이벤트를 열어서 생일 파티를 포함한 다양한 파티를 열 수 있습니다. 이동! 이사를 하거나 다른 마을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을 사용해서 이동하는 것도 좋지만 키보드 단축키 M, 맵 키를 눌러서 이동하는 게 빠르고 편합니다. 직장 탭에서 일자리 찾기로 희망 직종에 출근을 하거나 프리랜서 직업으로 돈을 벌 수가 있어요. 직장을 얻지 않고도 집에서 그림, 글, 원예 등 다양한 방법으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돈을 버는 심들은 무직으로 나오기 때문에 직업 이름을 직접 정하는 기능이 노동부에 등록하기입니다. 일자리를 그만두는 것도 이곳에서 가능합니다. 가족 서비스 이용하기. 피자를 시켜 먹거나 가정부 수리 서비스, 베이비시터를 고용할 수 있습니다. 엔터테인먼트, 셀카, 사진 찍기, 휴대폰으로 게임, 웹서핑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오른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심 만들기에서 선택한 야망이에요. 만족 포인트가 25포인트라고 나오죠. 이 포인트를 모아서 보상 스토어에서 물약 또는 특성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야망은 언제든지 변경 가능하고 또 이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야망의 단계를 알려줍니다. 아래의 과제를 수행해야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퀘스트처럼 이걸 먼저 해야 되는 것은 아니니까 플레이를 하면서 이제 뭐하지 싶을 때 하나씩 해나가는 건 어떨까요? 직업, 일자리 찾기. 시간당 얼마를 받는지, 언제 출근해서 언제 퇴근하는지, 언제 쉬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승진을 할 때마다 이 모든 게 바뀌는 직업도 있으니 엄청 중요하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직업을 가지게 되면 몇 시간 뒤에 출근하는지 승진 조건과 일일 과제가 나오는데요. 승진 조건의 성취도가 진한 초록색까지 올라가야 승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성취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데요. 빠르게 승진을 하고 싶다면 일일 과제를 매일매일 하는 게 중요합니다. 기술은 심이 요리를 하거나 악기를 연주하거나 운동을 하는 등 다양한 상호작용으로 기술 레벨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관계는 다른 심들과 인사를 하면 이 창에 추가가 되는데요.
<laughs> Soul. Oh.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심의 이름과 연령대를 알 수 있는데 모르는 정보는 심과의 대화를 통해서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알아가기,
Oh, Florib Essenoi.
Brainem Dubna.
Zisamba. Ben Fahaka. Abimi.
직업에 대해 묻기,
Ribene un. Oh, Wanafesh, Lika. Oh.
가방입니다. 컴퓨터를 이용해서 아이템을 구매하거나 맵에서 아이템을 줍게 되면은 가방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런 풀에서 뭐가 자라나면은 주울 수가 있는데 아직까지 자란 게 없네요. 여기 있다. 발굴하기.
Oh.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가방 밖으로 아이템을 빼내거나 다시 넣거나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시뮬로지에서는 심이 게임 시간으로 며칠 뒤에 나이가 드는지 알 수 있고 가계도와 통계를 볼 수 있습니다. 심을 만들 때 골랐던 특성과 처음 골랐던 야망 관련 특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욕구창입니다. 플레이 때 이 창은 거의 항상 띄워놓고 플레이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모든 수치는 점점 줄어들어요. 용변을 보고 싶다고 하면 변기를 눌러주고 배가 고프다면 냉장고나 오븐을 눌러서 요리해서 먹습니다. 만약 한 집에 사는 심들이 늘어나서 관리하는 게 힘들다면 이 아이콘을 눌러서 좀 더 편하게 심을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보통 용변이나 위생을 아이콘을 눌러서 자주 해결하는 편이에요. 아이콘을 누르면 심이 자신의 욕구를 해결하기 위해서 알아서 움직입니다. 그리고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해당 욕구 게이지를 어떻게 채울 수 있는지 알려주니까 한번 잘 읽어봅시다. 잠시 플레이를 해볼까요? 일시 중지해서 일반으로 바꿔줍니다. 작은 심 초상화를 마우스 오른쪽으로 클릭해서 카메라가 심을 따라다니게 해주시고 냉장고를 눌러 요리를 해볼게요. 저는 4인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리를 먹어볼까요? 한 접시 집기를 누릅니다. 먹는 모습을 보기 위해서 마우스 오른쪽 키를 꾹 누르고 움직입니다. 한 번에 1인분만 먹기 때문에 음식이 남는데요. 남은 음식을 냉장고에 넣어두지 않으면 하루도 지나지 않아 상해서 버려야 돼요. 음식을 눌러서 넣기 누르면 심이 냉장고에 음식을 넣을 거예요.
왜 계속 음식을 먹고 있는 걸까요? <laughs> 일시중지를 눌러봅니다. 왼쪽을 살펴보면 구운 치즈 샌드위치 먹기가 가장 아래에, 그리고 넣기는 바로 위에 있는데요. 심들은 시킨 일들을 하나씩 차례대로 해나갑니다. 그만 먹고 냉장고에 음식을 넣어주길 바란다면 지금 진행 중인 행동을 클릭으로 지워줘야 됩니다. 그러면 먹다가 벌떡 일어나서 샌드위치를 냉장고에 넣을 겁니다. 만약 샤워를 시켰는데 심이 너무 졸려서 쓰러지려고 한다면 샤워를 취소하고 잠자기를 눌러줘야겠죠? 잠잘 때는 자동으로 시간이 빨리 지나가게 됩니다. 깨우는 것도 마찬가지로.
Ah. Huh.
그리고 의상을 바꾸는 방법은 심 자기 자신을 누르고 복장, 의상 바꾸기 여기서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옷을 새로 지정하는 방법은 옷장이나 거울을 눌러서 의상 지정하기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더 추가를 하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른쪽 위를 살펴볼게요. 가장 오른쪽에 있는 아이콘부터 볼게요. 옵션 메뉴입니다. ESC를 눌러도 나오는데 여기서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심즈는 자동 저장이 없기 때문에 한 번씩 꼭꼭 저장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게임 설정에 들어가 볼까요? 화면, 소리, 음악, 게임 플레이를 보겠습니다. 여기서 심의 자율성을 끌 수가 있어요. 심들은 플레이어가 무언가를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움직이는데 그 기능을 끌 수가 있습니다. 플레이 심 연령 변화, 심 수명도 이곳에서 설정할 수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뉴 창을 끄고 다음 아이콘 보겠습니다. 게임 플레이 중에 나오는 알림들을 다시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카메라 설정. 조금 특별한 것은 심즈 3 카메라입니다. 심즈 3와 심즈 4는 카메라 이동법이 다른데요. 심즈 3 카메라를 설정을 한 다음에 휠을 꾹 누르고 마우스를 위로 올리면 심의 정수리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동하는 방법이 달라서 좀 더 자신이 편한 카메라 이동 방법으로 플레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다음이 중요합니다. 벽 위로, 벽 아래로, 벽 단면 보기. 보통 벽 단면으로 플레이하는 게 보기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2층 이상의 건물일 경우에 1층과 2층을 이 아이콘을 눌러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습니다. 갤러리와 마을 관리는 우선 넘어가고 건축 모드를 살펴보겠습니다. 아니요, 잠깐만요. 플레이하실 때 UI 인터페이스를 숨기는 방법, 키보드 탭 키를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서 마찬가지로 WASD로 움직이고 마우스로 이렇게 방향을 바꿔줄 수 있어요. 그리고 Q를 누르면은 시점이 내려가고 E를 누르면은 올라갑니다. 좋아요. 이제 진짜로 건축 모드로 넘어가 볼게요. 자, 뭐가 많이 있는데 지붕, 빈 방과 벽, 문, 토대, 토탈 인테리어 방, 이 중에서 빈 방과 벽을 눌러보겠습니다. 첫 번째 벽 도구를 사용해서 그냥 네모 방을 만들어 볼게요. 클릭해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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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여기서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은 실행 취소 컨트롤 Z를 눌러서 이렇게 지우는 방법도 있고, 망치를 이용해서 원하는 부분만 따로 지울 수도 있습니다. 기존의 방 크기를 키우려면 우선 일반 마우스 선택으로 바꾸고 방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여러 개의 화살표가 보이는데 방의 왼쪽 부분을 늘리고 싶다면 왼쪽 화살표를 꾹 누르고 이동하면 됩니다. 이번에는 문을 바꿔볼까요? 방문을 바꾸고 싶은데 문이 보이지가 않아요. 여기서 오른쪽 위에 벽 설정 해서 벽 위로 하면은 문이 보입니다. 망치를 눌러서 문을 없애거나 문을 클릭하고 팔기, 문을 클릭하고 delete 이용해서 아이템을 팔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문으로 바꿔보겠습니다. 혹시 문고리의 위치를 바꾸고 싶으면 문을 들고 있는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면 문고리 위치를 바꿀 수 있습니다. 문을 설치했는데도 계속 마우스에 문이 붙어 있어요. ESC를 누르면 됩니다. 벽 패턴, 바닥 패턴으로 벽과 바닥을 꾸밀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개씩 칠할 수도 있고 드래그를 해서 칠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방 전체를 이 바닥재로 칠하고 싶으면 바닥재를 고른 뒤에 Shift 키를 누르면 이 방 전체를 한 가지 색깔의 바닥재로 칠할 수가 있습니다. 벽지도 똑같습니다. 토대를 눌러봅시다. 여러 가지 종류의 토대가 있습니다. 토대를 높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다시 마우스를 바꿔주고 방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 중앙에 화살표가 하나 있는데 얘를 위로 올리면 집이 전체적으로 올라가는데요. 그 다음에 토대를 고르고 바를 수가 있습니다. 토대를 낮추려면은 아래로, 더 높이고 싶으면 위로. 자, 계단이 보이네요. 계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있는 방 도구를 이용해서 방을 만듭니다. 그리고 계단. 계단의 방향을 바꾸는 방법은 마우스 클릭을 꾹 누른 상태에서 움직이면은 방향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층 올리는 방법. 이게 1층이잖아요. 2층으로 올라간 다음에 이 위에 똑같이 벽을 놓으면 됩니다. 계단이 사라졌다고요? 다시 눌러요. 다시 해서, 자, 왜 안 되는 걸까요? 벽과 겹쳐 놓을 수가 없다. 외부에서 올라가게끔 하려면은 이렇게 해선 안 되고 한 칸 뒤에서, 그리고 내부의 계단을 만들고 싶다 하면 안에다가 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문이 있어야 외부에서도 2층으로 올라갈 수 있겠죠? 토탈 인테리어 방은 인테리어가 다 되어 있는 방을 그대로 받아오는 건데요. 여기 있는 이 아이템만 따로 가져올 수도 있고요. 방 전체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돈이 부족하대요. 돈 치트 사용 방법. 지금 여기서는 사용을 못하고 생활 모드로 돌아갑니다. 해서 컨트롤 시프트 C, 이게 치트 창입니다. 여기다가 motherlode를 한번 치면은 5만 시몰레온이 충전이 됩니다. 다시 컨트롤 시프트 C로 치트 창을 닫고 갖고 싶었던 화장실을 그대로 한번 가져와 볼게요. 자, 좀 이상하게 가져와졌는데, 문이 이쪽에 있네요. 자, 그러면은 <laughs> 돌립니다. 회전 기능을 사용해서 벽을 올려서 문을 찾습니다. 여기에 있네요. 이 화살표로 됐어요. 원하는 화장실을 가져왔습니다. 자, 건축 바로 아래에 있는 공간별 아이템으로 넘어갑시다. 주방부터 정원까지 공간별로 아이템을 모아놨는데요. 주방을 꾸밀 때는 주방 항목에서, 침실을 꾸밀 때는 침실 항목에서 아이템을 보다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되는 이유는 아이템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이 정도의 여유 공간이 필요하다는 뜻이니까 다른 아이템을 지우거나 옮겨서 공간을 마련해 줍니다. 그리고 아이템의 방향을 바꾸는 방법은 마우스 오른쪽 키를 누르시면 됩니다.
아이템은 보통 네모칸에 맞춰 놓을 수가 있지만 Alt키를 꾹 누른 상태로 마우스를 움직이면 네모와 상관없이 아이템을 놓을 수 있습니다. 방을 꾸미다가 예쁜 해바라기 그림을 발견했어요. 그런데 그림이 조금 크면 좋겠네요. 아이템을 클릭한 상태로 닫는 대괄호를 누르면 아이템 크기를 키울 수 있습니다. 반대로 줄이는 건 여는 대괄호를 누르면 됩니다. 조명을 정확하게 대칭으로 놓고 싶어요. 키보드 T를 눌러서 시점을 위로 바꿀 수 있습니다. 네, 편안하네요. 그 다음은 기능별 아이템입니다. 공간과 상관없이 모든 종류의 의자가 보고 싶을 때, 모든 조명을 보고 싶을 때는 여기서 보는 게 편하겠죠? 마지막은 가족 가방입니다. 직장에서 승진을 했을 때 그냥 가방이 아니라 가족 가방에서 아이템을 확인하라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에서 찾으시면 됩니다. 버리기는 아깝지만 지금은 필요 없는 아이템을 가방에 넣기로 넣어둘 수 있습니다. 바로 판매할 수도 있고 다시 얼마든지 꺼낼 수가 있어요. 화장실도 바꿔봤고 침실도 바꿨는데 이렇게 해도 제 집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부지 철거. 돈이 들어왔어요. 바닥이 얼룩얼룩하다면 지형 철거까지 해주고 이번에는 다른 유저가 지은 집을 가져와 볼게요. 갤러리. 갤러리에서는 다른 유저가 만든 가족이나 부지를 받아올 수 있는데 지금은 건축 모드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부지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테고리에서 부지를 누르고 현재 인기, 최고 인기에서 집을 찾거나 직접 검색해서 찾을 수도 있습니다. 현재 자금에 맞춰서 집을 찾아봅시다. 이 집을 받으려고 했는데 부지 유형이 동물병원으로 되어 있네요. 부지 유형을 주거로 변경합니다. 이 집을 사고도 15,000 시몰이 남네요. 이 집으로 하겠습니다. 부지 배치하기, 가구 있음. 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laughs> 제가 받으려는 부지가 현재 부지보다 커서 이만큼이 잘리게 된다라는 건데 이렇게 최대한 덜 잘리게끔 하고 확인. 그리고 집 방향을 바꾸고 싶다면 부지 및 집 이동, 부지 이동으로 방향을 바꿔줄게요. 이렇게 집을 받아올 수가 있습니다. 와, 이쪽은 안 꾸며져 있네요. 아마도 플레이어가 직접 꾸며봐라 라는 의도로 일부러 비워놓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플레이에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담아봤는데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심즈4 플레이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영상이 없는 내용 중에 궁금하신 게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또 보자.